네, 안녕하세요. 박수진입니다. 우선 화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우선 아토피 피부염은 이제 가려움증과 피부 건조증을 주된 증상으로 하는 만성염증성 피부 질환으로 주로 영유아기 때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제 성장하면서 비염이라든지 천식 같은 호흡기 아토피 질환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는 이제 저희 아이가 둘째가 이제 태어났을 때부터 살짝 태열이 있으면서 병원에서 이 아이는 시원하게 해줘야 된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시원하게 많이 해줘야 되고, 그리고 뭐 되도록이면 뭐 이렇게 좀 깨끗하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건들지 말라고, 태열 이렇게 난 자국을 어머니가 손을 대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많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는 굉장히 이게 관리가 잘 됐는데, 여기서도 말하지만 성장하면서 얘는 이제 비염도 있고, 그리고 알레르기가 다른 알레르기가 같이 또 발현되면서 지금 굉장히 그 전에 굉장히 힘든 상태가 됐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아토피 피부염은 원인이 이제 아직까지 확실히 알려져 있지 않지만 환경적인 요인, 유전적인 소인, 그리고 면역학적인 이상 등 이제 피부 보호막의 이상 등의 주요 원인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 아이는 유전적인 소인이 좀 많이 큰 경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아토피 환자가 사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피부가 뭐 이상하다는 아이들은 거의 없었어요. 근데 한 중학교, 뭐 고등학교가 되니까 이런 아이들이 주위에 이제 친구들이 생기고, 그리고 저희 큰애 때도 없었는데 이제 둘째가 고등학생이거든요. 그때는 그 전부터 이제 그냥 당연히 거의 과반수 이상의 아이들이 피부가 건조하다든지 뭐 아니면 병원에서 아토피라고 했다든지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진짜 이게 좀 흔해졌구나 라고만 당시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증상을 보면 주로 이제 심한 소양증을 해서 가려움증, 그리고 피부 건조증, 피부염 등이 있습니다. 그게 주요 증상인데, 제 주위에서도 보면 소양증, 그러니까 가려움증이랑 이제 피부 건조증이 우선은 제일 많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피부염, 이제 습진까지. 그래서 이제 긁으면 아이들이 이제 피가 나고, 그래서 상처가 나고, 그 상처가 나을 때쯤 다시 그 간지러우니까 아이들이 또 끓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 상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피부 건조는 가려움증을 유발시키고 악화시키기 때문에 이제 피부를 충분히 촉촉하도록 보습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로션을 항상 이렇게 뭐 꼭 씻었을 때만이 아니라 중간중간에도 이제 많이 발라주고, 특히나 그 아토피 증상이 나타나는 부위가 있다면 더 발라줬던 것 같아요. 뭐 1시간, 한두 시간에 한 번씩이라도 이렇게 발라주면서 이렇게 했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보신 경우죠. 보면 아이들이 주로 이제 무릎 뒤쪽에 접히는 부분이라든지 이제 팔꿈치 이렇게 접히는 부분, 팔 이렇게 그런 부분, 그리고 또 심한 아이들은 목에도 나타나고요. 그리고 뭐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등에도 이렇게 많이 나타납니다. 이때 많이 나타나는데 어떻게 끓는지 모르겠어요. 자면서 이렇게 막 끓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이게 너무 이제 무의식 중에 이제 잠은 들었지만 이제 푹 못 자는 경우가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 이제 너무 심하게 긁어서 이런 상처들이 생기면 다시 피가 나고, 또 딱지가 앉으면서 또 그 딱지 있는 부분이 간지러우니까 끓고, 그래서 또 피가 나고, 그게 계속 반복이 되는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진단 및 검사는 첫 번째 이제 주진단 기준은 아까도 계속 나오는데 이제 소양증입니다. 가려움증이 있을 때. 그리고 특징적인 피부염의 모양 및 부위를 보는데, 2세 미만의 아이들은 얼굴, 몸통, 이제 팔다리 바깥 이제 펼쳐진 부위의 습진을 보고요. 2세 이상 아이들은 이제 얼굴, 목, 사지 쪽을 보는데, 저희 아이는 이제 얼굴에 많이 나타났었어요. 얼굴에 많이 나타났었고, 제 주위에 다른 아기는 얼굴보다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무릎 뒤쪽이라든지 이제 팔꿈치도 나타나는데, 발목 쪽에도 나타나더라고요. 거기 끓기가 쉬워서 그런지 이제 엄마가 아무래도 긴 바지를 입혀도 거기는 드러나니까 그래서 그런지 그런 쪽에도 많이 드러나고요. 그리고 보조적 진단으로는 이제 피부 건조증, 뭐 백색 비강증, 마른 버짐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 그리고 뭐 귀, 눈 주위의 습진성, 뭐 병변 또는 색소 침착, 이런 상처들이 계속 생기다 보면 아무래도 피부가 고르고 이제 깨끗하게 예쁘지 않고 조금 얼룩덜룩해진다든가 거뭇거뭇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치료로는 이제 일반적인 치료죠. 이제 일반 분들이 이제 그런 아토피가 있다고 하면 보습이 가장 중요한데 그걸로는 안 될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스테로이드 제제를 많이 씁니다. 왜냐하면 병원에 가면 스테로이드 제제를 꼭 줘요. 이게 처음에는 아주 약한 그런 스테로이드 제제를 주는데, 그 다음에 이제 애가 이제 그게 낫지 않으면 점점 심한 걸로 이제 비중이 그렇게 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원래 스테로이드 성분은 이화 스테로이드랑 동화 스테로이드가 있는데, 이화는 피부 쪽이고요. 그리고 동화는 근육 생성에 관여하는데, 스테로이드는 사실 저희 이제 신장 후에 있는 그 부신이라는 기관에서 생성이 됩니다. 생성이 되는데, 그게 이제 스테로이드가 바깥 부분에서 들어와 버리면 부신은 아, 이게 맞네 라고 생각해서 더 이상 생성을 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사실 아토피라는 것이 어른들도 많이 발현이 되지만 요즘은 아이들이 주로 많이 발현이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참지 못하고 자꾸 긁고 상처가 생기니까 엄마들은 가장 빨리 나타나는 이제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으로 스테로이드제 이제 연고를 쓰는 거죠. 그래서 그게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 이제 되게 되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해열제도 39도 이상이 넘지 않으면 쓰지 말라고 하는 게, 해열제가 이제 효과가 없고 계속 내성만 생기는 그런 이제 효과가 이제 현상이 나타나니까 그런 건데, 약을 그러니까 바르면, 연고를 바르면 그냥 숨기는 거예요. 이게 낫는다거나 다시 뭐 이게 개선이 되는 게 아니고 그냥 단순히 그 증상을 숨겨서 모르게 하는, 살짝 그냥 숨기는 정도이기 때문에 이거를 좋게 해주기 위해서는 저희 피부 자체를, 그냥 아토피가 있는 아이의 피부 자체를 아니면 어린 피부 자체를 굉장히 조밀하게 튼튼하게 해주는 방법밖에 없는데요. 피부가 이제 화끈거리지 않게끔 해주는 데는 수분을 충분히 공급해 줘야 되는데 그 수분 공급을 폐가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폐를 좋게 해야 되는데, 사실 요즘 코로나 시기 때문에 저희 아이도 얼굴 피부가 더 많이 안 좋아진 이유가 마스크를 쓰고 있잖아요. 낮 시간 동안 계속. 그래서 저희가 숨을 쉬고 그리고 그 내뱉을 때 나쁜 공기를 다시 밖으로 내보내야 되는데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계속 그 공기가 내 입안에서 다시 내 몸으로, 다시 몸에서 입으로 계속 이런 것들이 반복됨으로 해서 요 근래 이제 폐암 환자가 굉장히 많이 늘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저희 아이들이 또 집에 왔으면 그러면 그나마 쉬어야 되는데 저희 이제 집안의 구조가 바뀌면서 또 공기 순환이 안 되는 거죠. 요즘 이렇게 우풍이 든다고 해서 그 추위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방열이라든지 이런 걸 굉장히 잘하잖아요. 그래서 공기 순환이 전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TV라든지 다른 데 보면 아토피가 있는 아이가 시골에 내려가서 부모님이 큰 마음 먹고 시골에 내려가서 이제 시멘트라든지 이런 재료를 안 쓰고 뭐 나무라든지 황토라든지 이런 걸로 집을 지어서 아이가 뭐 빠르면 한 달 아니면 뭐 몇 달 만에 피부가 아주 좋아졌다, 아니면 나았다, 이렇게 하는 게 저희 진짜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집안 환경 자체가 좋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 이런 집안 안에서 많은 이제 오염 물질들이 있는데 그거를 충분히 환기시키지 않고 그거를 제거하지 않는다면 어차피 계속 나쁜 공기를 저희가 숨을 이제 호흡을 통해서 몸 안으로 넣고 다시 배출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더 많이 이제 안 좋은 결과가 나는 거죠. 그게 이제 특히나 아토피나 이런 있는 사람들이라면 그게 더 크게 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피부 재생에는 부신이 이제 부신에서 스테로이드가 생성되게끔 해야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기본적으로 병원에 가면 스테로이드제를 쓰지만 이제 항히스타민제도 씁니다. 이제 가려움증을 완화하기 위해서 항히스타민제를 쓰고 또 광선치료까지 하는데요. 저희 아들이 아기 때는 제가 그냥 로션이라든지 그리고 세제, 로션, 물, 정수기죠. 물, 그리고 공기청정기까지 이제 바꾸고 제가 충분히 또 먹는 것도 관리를 해줘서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했었어요. 왜냐 사람들이 전혀 얘가 아토피가 있다는 것조차 모를 정도로 그렇게 했었는데 이 아이가 크면서 다른 알러지가 생기고 고양이 털 알러지가 얘가 생겼거든요. 진짜 너무 심할 정도로 의사 선생님께서 이 정도의 수치는 보기 힘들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생기면서 모든 이제 저희 식품으로만으로는 이제 관리가 안 돼서 제가 약국을 병원을 갔습니다. 왜냐면 애가 너무 힘들어 하니까 잠을 못 자서 살이 한 10kg 가까이가 빠졌거든요, 애가. 그래서 이제 스테로이드 제제 이제 연고를 쓰고 항히스타민제를 먹고 그리고 광선 치료까지 이제 한 한 달 정도 이렇게 받고 그러면서 계속 저희 영양제로도 같이 관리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광선 치료를 안 받고요. 뭐 스테로이드 제제도 약간 피가 났을 때만 군데군데 바르는 정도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저는 아까도 말씀드린 제가 처음에 아이가 아토피가 있다고 했을 때 저는 암웨이를 알지 못했어요, 사실. 그래서 뭔가 이제 세탁 세제를 처음으로 저도 이제 스폰서님께서 세탁 세제를 바꿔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암웨이 세탁 세제로 바꿨고요. 그전에는 헹굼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헹굼을. 그래서 세탁기에 보면 보통 헹굼을 4번 정도, 5번 정도까지도. 그러니까 제가 마지막에 세탁기 뚜껑을 열어서 그 물이 진짜 맑은지를 확인을 하고 절대 뭐 애 옷이랑 어른 옷이랑 이제 섞어서 빨지 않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세제 자체더라고요. 세제를 아무리 이제 많이 헹굼을, 물론 많이 헹굼을 하면 세제 찌꺼기가 많이 남진 않겠지만 저희 세제는 딱 한 번만 이제 1회 헹굼만으로도 세제 찌꺼기가 거의 남지 않는 세제이기 때문에 아토피 피부염이 있는 아이나 어른들에게는 세제부터 꼭 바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물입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피부가 화끈거리지 않게끔 이제 수분을 공급해 주는 것이 폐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폐가 좋게 하기 위해서는 진짜 미네랄이 살아있고 그리고 유해물질이 없는 그런 깨끗한 물을 많이 먹어줘야 되거든요. 진짜 많이 먹어줘야 돼요. 그래서 저희 그냥 단순히 물을 마시면 이게 피부까지 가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걸 저는 꼭꼭 그래서 이제 물을 싸주기 시작합니다. 그전에는 애들이 이제 귀찮다 그러고 사실 무겁잖아요. 책가방이 무거운데 물 600ml 이상을 또 넣어주면 더 무거워지기 때문에 싫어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말을 하고 네가 많이 먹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무조건 싸주고 학교에서는 이 물을 다 먹고 오는 걸로 이렇게 했었고 집에 와서도 물을 계속 먹게끔 해서 그때 많이 심각해 이제 많이 안 좋았을 때 그런 식으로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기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세슘이라든지 특히 라돈 이런 것들이 저희 그냥 집안 안에 많이 있잖아요. 특히나 저희가 거의 대부분 아파트에서 살고 일반 주택에서 산다고 하지만 시멘트로 만든 집 안에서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멘트 안에 그리고 이제 굉장히 이제 몸에 안 좋은 그런 유해 물질들이 계속 나오는데 계속 문을 1년 365일 문을 열어놓고 살 수는 없는 환경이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집에 있는 공기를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할 수 있을지를 생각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저는 저희 앰모스피어 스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고성능 집진 HEPA 필터가 이제 초미세먼지 기준보다 작은 이제 0.0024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입자까지 잡아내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초강력 탈취 필터가 유해가스를 평균 94%까지 제거를 하고 영국 알레르기 재단 이제 알레르기 유발물질 19가지 전 항목에 대해서 이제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스카이 하는 이제 약 21평형 정도의 이제 공기 정화 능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한 30평대 뭐 중반까지도 집에 이제 사신다고 하면 거실하고 주방까지는 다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거고요. 저희는 이제 방방마다 공기청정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돌아가요. 항상 돌아가서 이제 저희가 저도 표면적으로는 나오진 않지만 이제 건강 관리를 해봤을 때 체크를 해봤을 때 폐 쪽이 안 좋다고 하고 그다음 아이도 이제 아토피가 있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제 거실하고 모든 방에 공기청정기를 항상 틀어서 공기를 정화하도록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침구입니다. 저는 뭐 항상 이게 면 침구를 썼었어요. 왜냐하면 요즘 뭐 그런 집먼지 진드기 방지라든지 이런 게 있지만 그런 것보다는 이제 촉감이라든지 그런 피부가 안 좋은 아이들 촉감 쪽에 굉장히 좀 예민하기도 하고, 그리고 자주 빨아야 돼요. 상처가 나면 피가 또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자주 빨고 또 햇볕에 이제 말린다는 그런 생각으로 저는 면 침구를 항상 사용했었는데 그 생각도 했었거든요. 아니 내가 아무리 빨고 아무리 털어도 그러면 여기 있는 바이러스라든지 아니면 집먼지 진드기라든지 이런 게 100% 다 없어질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더라고요. 저의 생각대로. 그래서 조금 다른 타사의 제품을 살까라고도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그때까지는 이제 많이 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가 안 사고 있었어요. 사실 제가 열심히 <laughs> 부지런 떠는 걸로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저희 엘로케어 클리너가 이제 나옴으로 해서 이걸 제가 구매해서 저도 해주고 또 아이 이제 컸으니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네가 이렇게 이거를 해라 라고 하니까 너무 잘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자기가 느끼는 부분이 크니까 이게 이제 침구 속에 숨은 미세먼지도 이제 물질도 제거를 해주고 UV 램프가 박테리아라든지 바이러스도 또 99.9%까지 비활성합니다. 그리고 70% 열풍이 침구를 말려줘요. 그래 건조해주고 그리고 집먼지 진드기 번식 환경 제거에도 도움이 돼요. 이 클리너를 한번 돌리고 나면 이불이 햇볕에 말린 것처럼 뽀송뽀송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철에도 조금 좀 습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 이불이 약간 뭐 꿉꿉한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요거를 쓰니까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까지도 같이 해주시면 피부에 솔직히 잘 때 애들이 뭐 많이 이제 피로도 풀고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부자리까지 같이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물입니다. 사실 저희가 마시는 물은 이스프링이 있기 때문에 많이 이제 도움을 받고 저희는 저는 양치도 이스프링으로 하거든요. 왜냐면 물 안에 있는 염소가 한 번씩 좀 세게 와닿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데 아이들한테도 뭐 그런 식으로 하라고 말은 하고 있는데 샤워기 같은 경우 그 전에 이제 저희 게 안 나왔을 때는 제가 타사의 거를 썼습니다. 왜냐면 염소가 피부에 안 좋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그 상처난 피부에 당연히 염소가 이게 아주 미량이지만 들어가면 안 좋을 거기 때문에 타사를 그거 필터가 장착된 샤워기를 쓰긴 했지만 저희한테 이제 워터케어 샤워기가 나와서 이걸로 저 이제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불순물도 여과해주고 잔류 염소도 제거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생물 증식 억제까지 해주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아까 세제 다음으로 사실 제가 바꿨던 게 저희 퍼스널입니다. 로션하고 뭐 치약, 샴푸 이런 것들을 바꿔서 기본적으로 약산성 제품을 바꿔줌으로 해서 피부 자체의 이제 기능까지도 이제 좀 높여주는 그런 걸 했었고요. 저는 저희가 두 가지가 있는데 리프레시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얘가 더 진정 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서 저희 아이들이라든지 그 다른 아토피가 있는 아이들이 썼을 때 저희는 이제 러니쉬보다는 리프레시가 더 아이들에게 맞고 더 좋은 효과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리프레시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솔직히 저희가 먹으려고 하면 저희 <laughs> 비타민을 진짜 A부터 Z까지 다 먹어야 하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그런데 경험담이기 때문에 제가 느낀 바로는 저희 아이가 프로틴을 많이 먹었을 때 가장 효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파이토 프로틴도 그때는 그 아이는 이제 자기 근육을 <laughs> 키운다고 먹었는데 이제 파이토 프로틴을 기본적으로 먹고요. 저희가 뭐 녹차 맛도 있고 베리 맛, 딸기 맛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저희 아이는 컸기 때문에 파이토 프로틴을 먹고 녹차는 조금 지겨울 때 같이 먹고, 그리고 물에 타서 엑세스 아미노까지 거의 이제 세 가지 종류의 단백질을 기본 이제 섭취량의 3배에서 4배 정도를 먹었어요, 하루에. 그렇게 먹으니까 제가 기억을 되돌아보니까 아, 그때가 가장 피부가 좀 호전이 됐었던 그런 경우더라고요. 그래, 그 이유가 아토피 환자들은 식물성 단백질을 많이 섭취해야 되는데 저희가 사실 식물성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기가 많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두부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힘든데 저희 프로틴은 대두랑 밀, 완두를 사용한 순식물성 단백질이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 그리고 아미노산 스코어가 100%로서 이제 영양가가 아주 높은 고단백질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제가 얘가 여기에 왜 우리 아이한테 좋았냐고 보니까 여기 보시면 근육이라든지 결합 조직 등 신체 조직의 구성 성분이고요. 단백질이 구성을 해주는 데 좋고 효소 및 이제 호르몬 항체 구성에 필요하기 때문에 이 모든 역할을 얘가 해주기 때문에 더 좋았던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되도록 모든 분들이 그렇지만 이제 단백질을 많이 먹기를 좀 권하고 있습니다. 단백질을 많이 이제 기준치보다 이제 권장량보다 더 많이 먹기를 권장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산균입니다. 유산균은 기본적으로 이제 면역이 강화돼야 되는데 저희 이제 몸의 면역 중에 70%가 대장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산균을 많이 강조를 하는데, 특히나 저는 저희가 두 가지가 있는데 밸런스 위드인 이뮤니티랑 밸런스 위드인이 있는데, 저는 밸런스 위드인 이뮤니티를 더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이뮤니티에는 이제 락토바실러스 루테리라고 해서 항염증, 그러니까 염증성 이제 사이토카인 발현을 억제시켜주는 균주가 있어요. 그리고 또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라고 해서 이제 면역 가다 체계에 이제 아토피 개선에 도움을 주는 그런 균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위드인도 좋지만 좀 아토피 쪽에 조금 더 내가 포커스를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이뮤니티를 좀 섭취를 하시는 걸 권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엘로케어와 GLA 블렌드인데요. 아까 폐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물을 충분히 섭취해서 폐를 좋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폐에 좋은 식품이 계피거든요. 계피랑 이제 하얀색 음식인데 뭐 이게 엘로케어에 계피가 들어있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큼으로 해서 다른 비염이라든지 이런 걸 같이 또 동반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아이들도 엘로케어를 같이 또 먹으니까 좋고, GLA 블렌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마리놀렌산이 풍부한 보라지유와 달맞이꽃 종자유를 주 원료로 하는데 면역과 과민 반응에 의한 피부 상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먹을 때보다는 이 달맞이꽃 기름을 구하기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스폰서님께서 이걸 짜서 몸에 발라볼 때 애가 너무 커서 그거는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또 얘기를 하니까 아토피 때문에 이제 지인분이 시모님께서 직접 이게 달맞이꽃을 다 따서 이게 짜주신 게 있다고 자기가 나눔을 해주셔가지고 애법 이제 좀 큰 병에 해주셔서 애 몸에 직접 발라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그 가려움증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감소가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것도 발라주고 먹는 것도 같이 이제 병행을 하니까 요즘은 그 한 1년 전에 진짜 심각해서 애가 잠도 못 자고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살도 막 10kg씩 빠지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약도 거의 다 줄이고 뭐 거의 약은 안 먹고 그냥 이제 상처가 났을 때 연고만 바르고, 그리고 자기도 이제는 알아요. 이렇게 많이 피부가 화끈거리고 힘들 때 저희 로션을 충분히 발라주면 진정이 된다는 걸 알고 있어서 아이가 많이 이제 자기가 챙겨서 바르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피부가 저희가 각화주기 이제 28일을 생각하는데 그거는 표피고 진피하고 이제 그런 쪽은 사실 7개월이 지나야지 재생이 됩니다. 완전 새로운 피부로. 그래서 한 8개월 정도는 진짜 딱 아무것, 물론 너무 심한 경우라면 약도 같이 조금씩 이제 해줘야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한 8개월 정도 아예 뭐 꾹 참고 저희 물 그리고 공기청정기 그리고 세제, 로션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여유가 있으시면 비타민까지 함께 드시면서 관리를 하시면 아이라든지 아토피가 있는 성인도 충분히 호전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그렇게 되니까요. 좀 물론 <laughs> 많이 부족했는데 그렇게 하셔서 조금 그런 주변이라든지 주변에 그런 아토피 피부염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있으시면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